울산대학교와 예원예술대학교의 전반전 시작합니다. 자, 화면 오른쪽으로 울산대학교, 그리고 화면 왼쪽으로 예원예술대가 경기를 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신구 조아, 아, 최전방 공격수 투톱이요.
<laughs> 네, 자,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자, 오른쪽 측면에서 크로스. 자, 하지만 먼저 골키퍼가 낚아챕니다.
그렇습니다. 넘어가야죠. 넘어가야 됩니다.
자, 크로스 타이밍. 자, 살짝 흘리고 슛.
아, 예, 예,
자, 그대로 하프발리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그렇죠.
자, 등번호 십칠 번 최민석. 자, 수비수 한 명을 상대하면서 요리조리 땅볼 크로스.
아,
하지만 골키퍼가 나옵니다.
음,
이광희 골키퍼의 빠른 선택.
그렇습니다. 어, 자, 지금 김우중 선수가 경합 과정에서 좀 부상을 입은 것 같아요.
네,
예. 근데요, 지금 이 최민석 선수의 선택은 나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측면에서 어, 중앙 동료 선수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저기에서 완벽하게 무너뜨리기보다는 상대 수비 각도를 피해서 저렇게 회전을 걸어서 크로스 올리는 시도 나쁘지 않았단 말이죠.
그렇죠. 어느 정도 이광희 골키퍼가 부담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강희 골키퍼가 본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랬는지 오른발이 조금 높았어요. 어, 거기에 스터드에 좀 채인 것 같습니다.
네.
자, 볼까요?
네.
넘어옵니까?
자, 오른쪽.
넘어옵니다. 넘어옵니다.
자, 왼발로 짧게 짧게 슛!
넘어옵니다. 넘어옵니다. 어!
아, 하지만 발끝에 걸리지 못합니다.
아, 예. 그게 쉽지가 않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특히 자, 어, 오호,
자, 크로스. 자, 뚫렸습니다. 자, 수비 공 지금 이광희 골키퍼가 잘 잡아내지 못했고요.
그렇습니다.
자, 길게 던지기. 자, 헤딩 맞고 떨어집니다. 자, 그대로 왼발로 크로스.
넘어갑니다. 넘어가, 넘어갑니다.
중앙, 중앙 헤딩!
어! 예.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자, 하지만 슈팅까지 마무리는 상당히 좋았네요.
그렇습니다.
자, 길게 전방으로 떨어집니다. 울산대학교. 자, 이번엔 잘 나왔네요.
음, 좋아요. 아주 판단입니다.
네, 이광희 골키퍼.
예, 그렇습니다.
자, 예원예술대학교의 프리킥 올려줍니다.
아, 아, 이건 들어갑니다.
헤딩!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첫 골이 터집니다.
아, 지금 오 번 문재경 선수인데요. 중앙 수비.
문재경의 골로 일 대 영 앞서가는 예원예술대.
그렇습니다. 보시죠. 예, 아주 그렇죠.
아, 거의 백헤딩 비슷하게 맞았어요.
예. 그러니까 볼의 진행 방향의 각도 변화만 있는데, 아, 지금 쉽지 않았는데요.
하하. 네.
예. 그러니까 왼발 in front 회전이 강하게 걸리면서 백헤딩이네요.
아하. 아, 상당히 어려운 슈팅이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아주 감각적인 헤딩 슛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양팀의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양팀 진영을 바꿨습니다. 오른쪽으로 예원예술대학교, 그리고 왼쪽으로 울산대학교가 경기를 풀겠습니다. 자, 바람이 조금 불고 있는 후반전인데요. 최승호 전담 키커. 다시 머리 맞고 그대로 왼발 빨리 높게 떴습니다.
어우! 예.
야, 뺏고 뺏기는 쟁탈전. 자, 중앙으로 갑니다.
자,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공간이 많이 왔는데요. 자, 중앙에서 왼쪽 측면으로 내줍니다.
자, 열렸습니까?
자, 유창균 왼발 크로스 헤딩!
열렸습니까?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아!
들어갑니다.
골입니다. 동점골이 터집니다.
에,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문전 앞에서의 날카로움이 나타났어야지만이 울산대학교가 뭔가 해법을 찾아야 돼. 그동안 안 나타난 말이죠.
나 상현 김정현 선수가 해줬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보십시오. 에, 지금 이 가상의 숫자를 늘려서 할 수 있는 선택의 방법은 역시 측면 윙백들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이에요. 거기에 지금 이번에 유창균 선수가 왼쪽 측면 적극적으로 가담함으로써 순간적으로 공격 숫자가 중앙에 늘어날 수 있는 배경을 줬단 말이죠.
좋습니다. 자, 등지면서 살짝 흘리는데요. 뒷공간 오른쪽 측면 크로스 헤딩 골입니다.
좋아요. 넘어, 넘어와야죠. 넘어와야죠. 아, 정확합니다.
역전골이 터집니다. 울산대학교의 역전골.
아, 예, 그렇습니다.
경기는 순식간에 뒤집어집니다.
자,
자, 교체 투입된 김상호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이제 이 김상원 선수의 득점도 좋았습니다만 우측 측면의 크로스의 질이 워낙 좋았어요.
네.
예, 그러니까 위치를 잘 잡고 있었던 김상원 선수. 그러니까 우측 측면에서의 만약에 저기서 볼을 한번 턱 잡아서 크로스 올렸다면은 어, 전방을 향해 뛰어들어가는 동료 공격수의 스피드가 죽었을 텐데 보실까요? 볼 흘려줬죠. 예, 그렇습니다.
아, 기가 막히게 흘려줬네요.
자, 여기에서 논스톱 크로스를 했기 때문에
자, 중앙으로 끌고 올라오는데요. 자, 그대로 오른발 바운드 슛 잘 잡아냅니다. 양준호 골키퍼입니다. 자, 배수환 머리 떨어집니다.
아, 자, 아, 예, 그렇습니다.
왼발, 왼발 헛발질. 그래서 터닝 슛 오른쪽 빗나갑니다. 아, 이 터닝 슛 빗나갔어요.
이거는 극단적 모험 전술이에요.
네.
지금 최후방, 자, 걸렸어요.
자, 배수환. 아, 지금도 슈팅하지 못하고 넘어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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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장면에서 걷어내고 여기서 서인원 선수가 아, 지금 이
자, 선수를 잡았는데요. 휘슬을 울리지 않습니다. 슈팅을 가지 못했고 선수들 움직임 아직까지는 정지해 있습니다. 그리고 움직입니다.
갑니다.
왼발 찍어주고 아, 그리고 넘어집니다만.
아,
네, 그대로 공격권 예원예술대학교에게 갑니다.
아, 예.
자, 다시 볼을 지킵니다. 자, 여기서 볼을 간수하는데요.
자, 살아있습니다.
자, 주고 이 대일 패스.
살아있습니다.
자, 공간 다시.
아, 자, 아, 그렇습니다.
아, 하지만 먼저 들어갔어요. 예요. 네.
자, 지금요. 아, 요게 지금
길게. 자, 원바운드.
자, 아, 아,
자, 떨어지는 볼. 자, 굴절되면서 그대로. 자, 오른쪽으로 슬쩍 빗나갔어요.
아,
자, 어떻게 보면 자책골이 될 뻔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직 휘슬을 울리지 않습니다. 아, 하지만 지금 휘슬이 울렸습니다.
에, 그렇습니다.
결국 이 대 일 역전승을 거두는 울산대학교 예원예술대를 꺾고 팔 강에 진출합니다.
에,